3월 18일자 증권 찌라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속철도 하이퍼루프에 대한 기사가 났네요. 하이퍼루프라면 진공으로 이루어진 터널에서 열차가 총알처럼 빨리 달리게 한다고 해서 총알열차라고도 불립니다. 진공열차라고도 불리고요. 진공으로 된 터널 안에서 캡슐 형식의 열차가 총을 쏘듯이 슉 날아가기 때문에 시속 1223km 정도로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 단 이런 기차를 건설할 경우에는 이제 커브를 도는데 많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직선으로 주로 많이 건축을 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없잖아 있고요. 그리고 승객이 안에서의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약간 아직도 연구 중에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벌써 3년 전부터 실질적으로 구축 설계를 하고 구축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중국보다 앞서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런 첨단 기술이 중국이 더 먼저 도입을 하고 있다는 부분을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관련된 부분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주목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 AI 다음으로, 인공지능 다음으로의 테마주로 부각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다음 주의 깊게 보는 게 한번 볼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제 주가가 급등을 했다고 신문에 나오는데요. 아주 급등한다기보다는 좀 대부분 상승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슈는 오펙이 15년 만에 처음으로 감사안에 합의를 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기대 심리가 많이 올라왔죠. 4월 17일 날 카타르 도하에서 오펙 12개국 회원사와 러시아를 비롯한 비오펙 3개국까지 합쳐가지고 15개의 나라가 모여서 합의하기로 잠정 얘기 중입니다. 하다보니 서부 텍사스 원유 WTI가 40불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작년 12월 3일 이후 3개월, 100일 만에, 100여일 만에 40불을 돌파했죠. 이런 분위기에 힘입어서 다우지수는 0.9%, 나스닥은 0.24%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강보합으로 시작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넥스턴 주주총회 하루 전인 어제, 오늘이 주주총회죠. 170억을 완납함으로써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주당 14,000원 선으로 오늘 주주총회에서 문제없이 진행되면 주가는 40% 가까이 올랐지만 좀 더 오를 듯 보여집니다. 10만 주 이하의 거래량, 2만 주, 3만 주, 많아야 8만 주 하던 거래량이 어저께 38만 4천 주, 40만 주 가까이 거래되면서 많은 손바꿈이 일어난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가는 좀 더 오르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나스닥 상장, 밥 매쿠이 나스닥 상장 부문 부사장이 월스트리트 저널과 인터뷰에서 한국, 인도, 일본 등의 아시아 유니콘 기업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고 발표했죠. 유니콘 기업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유망하고 기업 가치가 10억 달러 이상인 비상장 스타트업을 말하는 것으로 우리나라는 쿠팡과 삼성바이오에피스, 삼성바이오로직스 등이 대상됩니다. 이 외에도 인도의 택시콜 회사라든지 중국의 샤오미라든지 이런 업체들 몇 군데를 꼭 찍어서 얘기를 했는데요. 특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거래소랑 나스닥 시장이랑 두 군데서 러브콜을 하고 있어서 어디로 갈지가 굉장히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아이티글로벌 3월 8일 디지파이홀딩스 외 3인에게 170만 주를 98억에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했죠. 매매 단가가 5,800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당일 주가가 11,000원보다 50% 가까이 할인한 계약이라 정상적인 계약으로 이해하기 좀 쉽지 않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또한 계약금의 10%인 9.9억인데 당일날 6억, 다음날 오전에 3.8억을 지급한다는 것 자체도 자금의 조달이 원활치 않다는 뜻인 듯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주가가 최근에 계속 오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실적이라든지 미래 성장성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란에다가 납품 계약을 하는 것처럼 공지를 했는데 실제 내용을 보면 아직 이란에서 직접적으로 미팅을 하지는 않은 상태로 보여지고요. 좀 구체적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